30번 문제를 보자. 모래시계에 들어있는 모래의 양과 매초 떨어지는 양이 제시가 되어 있어. 근데 이것들이 공비가 같은 등비수열을 이룬다라고 되어 있다. 그래서 모래의 양 3의 A제곱, 9의 B제곱, 9의 B제곱이면은 3의 2B제곱, 27의 C제곱이면은 3의 3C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고, 매초 떨어지는 양은 A, B, C 이런 상태. 그럼 이때 공비를 R이라고 설정을 하면은 B는 AR, C는 AR의 제곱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 그래서 3의 2B제곱을 3의 A제곱으로 나눈다. 3의 3C제곱을 3의 2B제곱으로 나눈다. 모두 공비 R이 되겠다. 3의 2B제곱이면은 2AR 제곱이지. 이거를 3의 A제곱으로 나누니까 3의 2AR 마이너스 A 제곱이 되는 거고, 3의 3C제곱, 그럼 3의 2R 제곱을 3의 2AR 제곱으로 나눈다. 그때 그럼 여기 있는 요 지수가 서로 같은 값을 가져야 되는 거다. 그래서 정리해 보면은 3AR 제곱 마이너스 4AR 플러스 A는 0. 그럼 A가 0은 아닐 테니까 약분을 했을 때 3R제곱 4R 플러스 1은 0. 그럼 R 마이너스 1, 3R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돼서 R이 1 또는 3분의 1. 근데 다 같은 값이 아닌 거잖아. 그치? 그래서 공비 R은 3분의 1로 정해주면 되겠어. 그러면 이제 3의 2AR 제곱 나누기 3의 a제곱이 r이다. 그때 r에다가 3분의 1을 집어넣으면은 3의 3분의 2a제곱 마이너스 나누기 3의 a제곱이 3분의 1, 3의 마이너스 1제곱. 그럼 3의 마이너스 3분의 a제곱이 3의 마이너스 1제곱에서 a의 값은 3. 여기까지. 그럼 이제 모래의 양이라든가 몇 초 떨어지는 양을 A와 R의 값을 알고 있으니까 다 표시해 볼 수가 있겠다. 그럼 이때 이제 모래로 잴 수 있는 시간인데 모래의 양을 몇 초 떨어지는 양으로 나눠주게 되면 그게 바로 시간이 되겠어. 그래서 TA 그러면은 A분의 3의 A제곱, TB 하면은 AR분의 3의 2AR제곱, TC는 AR제곱분의 3의 3AR제곱, 이 값들을 더한 거를 구해주면 돼. 근데 A가 3이라 그랬으니까 3분의 3의 3제곱, A가 3, R이 3분의 1이니까 AR을 곱하면 1, AR제곱, A는 3인데 R제곱이 9분의 1이지. 그럼 AR제곱은 3분의 1. 자, 이렇게 된 값을 구해주면 마무리가 되겠다.